사랑해요. 주의 자비 변치 않네. 내 모든 삶 주의 손에 있네.
김혜리입니다.
잠들 때까지
청년분들이 열심히 저희 축가를 준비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잘생긴 청년은 그거 제가 쓴 거예요. <laughs> 한번 웃긴 거 해야지 이러면서 썼는데 다들 엄청 진지한 걸 써가지고 내 거 안 걸리나? 막 이랬는데 걸려서 흐뭇했달까. 새로 친해진? 아, 뉴질랜드에서 온 스무 살 친구들이 굉장히 귀엽고 재밌더라고. 그래서 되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 최태은이랑 이하나, 귀여운 친구들. 재밌고 임원분들이 신경 엄청 많이 쓴 게 느껴져서 너무 고맙고, 여기 기도원도 되게 쾌적하고 너무 좋은 환경이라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든든한 선배 느낌으로 귤 이렇게 <laughs> 과일 해서 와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반갑고, 또 제가 너무 개인적으로 바빠서 진짜 자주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또 반갑고 좋습니다. 청년들 너무 열정 있고 협조적이고 분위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너무 귀엽고 흐뭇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앞으로의 청년부도 너무 기대되고 화이팅! 저도 그 안에서 화이팅 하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수련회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어, 마지막까지 즐겁게 참여해서 은혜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지선입니다. 이청 부회장입니다. 아, 머리를 안 감았어요. 많이 힘들었는데 다른 임원분들이 잘 도와주셔서 괜찮습니다.
네, 보이는 거 있습니다. 예원 언니가 과일 가져온 것밖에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내 평생
네, 언니가 전화 받고 바로 달려와줘서 감동했습니다.
끊길 때까지
청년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네, 청년부 졸업한 유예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애들이 밤에 전화해서 간식이 없다고 징징대가지고요. <laughs> 서준 언니 귤을 그렇게 먹고 싶다고 징징대가지고요. 네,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잘하고 있나 궁금해서 왔습니다. 이제 점심 먹었으니까 촬영 끝나면 바로 <laughs> 네, 네, 차 대기시켜놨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얘기가 돼가지고 차 지금 대기시켜놔가지고요.
시간 보고 얘기하시는
네, <laughs> 아닙니다. 네네.
너무 아쉽네요. 사실 이제 조교수들도 아홉 시쯤에 돌아가셨을 텐데.
네네. 쉬어야 되는 일정이 좀 있어가지고요. <laughs> 수련회 와서 그냥 뭐 시간만 채우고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시간 통해서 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한 살이 된 군인 청년 윤병준입니다. 저는 전역 올해 팔월 이십육일에 많이 남았죠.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나가는 것 같아요. 저는 찬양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신화력이기 때문에 그 전부터 다 친했었습니다. 여기 와서 이제 조금 더 다 같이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스무 살 된 게 엊그제 같고 제 졸업식에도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그걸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잘 챙겨주시고 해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물두 살 성윤동이라고 합니다.
곧 있으면 한 달 동안 유럽 여행을 가는데 가기 전에 뭔가 되게 뜻깊은 거 하고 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 바로 직전에 한 같은 팀끼리 한 게임이 가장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코스 게임이 가장 재밌었어요. 이제 주선쌤과 하는 바보 게임, 바보 가위바위보 게임이 아주 재밌었습니다.
가위바위보! 졌다! <laughs> 진짜 졌어.
익명의 그 제보자라고 해야 되나? 그 쓰신 분이 공삼에서 가장 기특한 사람을 뽑아달라고 하는데 퍼스트 김 목사님만 말씀하시고 세컨 김은 말씀 안 하셨거든요. 아마, 아마 저다. 아마 저다. 네, 아마 저다. 항상 건강하고 하나님 안에서 잘 살길 바랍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우림교회 다니고 있는 구십팔 년생 김재광입니다. 아, 일단 제가 수련회를 못 올 뻔했는데 기회가 돼가지고 오게 됐는데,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평소에 못했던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 찬양도 열심히 안 했던 것 같은데 이번 <laughs> 기회를 통해서 찬양도 열심히 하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회 끝나갈 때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평소에 솔직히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근데 그 시간을 통해서 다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기도해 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같은 조원이었던 영현이 누나랑도 이제 좀 게임 같은 것도 하면서 많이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번에 제가 운동 이렇게 다니면서 가끔 봤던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오셨더라고요, 수련회. 기주 친구라고 헬스장에서 많이 봤던 친구인데 와서 깜짝 놀랐어요. 헬스장에서는 얘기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친구한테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되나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도 사실 전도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친구한테 전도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전도라는 게 꼭 그 친구한테 교회 나와라 이렇게 하는 게 될 수도 있겠지만 다른 방식으로도 전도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청년부가 예전에는 없었던 많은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분위기가 차츰차츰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있었을 때는 뭔가 서로 뿔뿔이 흩어지고 끼리끼리 모이는 경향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끼리끼리 하는 게 아니라 서로 다 단합되어서 청년부를 이뤄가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너무 좋고 앞으로 이렇게만 되면 저희 청년부가 굉장히 화목해지고 부흥할 수 있는 그런 청년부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혹시 소외되어 있는 청년부가 있다면 같이 이렇게 챙겨서 같이 나아가는 청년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청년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일 청년부 부회장 이혜윤입니다. 너무 재밌었고 교회인데도 그냥 진짜 재밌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가지고 좋았어요. 저는 첫날에 집회 다 끝나고 기도회 하는 순간이랑 오늘 둘째 날에 했던 코스 게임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민규 있던 팀. 제기차기를 되게 당당하게 했는데 잘 못하더라고요. 가장 기특한 공삼 년생? 그거 뽑는 거. <laughs> 일 년이 이제 십 개월 남았는데 중간중간에 있을 저희 청년부 행사랑 겨울 수련회까지 잘 좋은 추억 많이 남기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 일, 이청 임원 전부 그런 준비하는 과정들에 있어서 힘들 때도 있고 지칠 때도 있겠지만 다 같이 기도하면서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설교 준비해 주실 때마다 항상 저희는 그 설교 말씀 잘 들으면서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공공년생 홍혜민이고요. 지금 현재 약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음, 야식 먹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 또 제가 참여했던 게임 마피아나 이런 거 했을 때 재밌었고 그런 게 기억에 남습니다.
어떻게 만났냐 물어봤다는 질문가 기억에 남기도 하고 다른 질문은 할까 말까 고민. 청년부들아 힘내서 찬양 부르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우림교회 다니고 있는 공공년생 성한독입니다. 저는 기도의 시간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일 박 이 일 같지 않게 알찼고 기억에 많이 오래 남을 수련회일 것 같습니다. 저는 집회도 너무 좋았고 목사님들의 김앤김 토크쇼도 처음 시도해보는 건데 이게 잘 된 거 같고 다들 좋아하는 반응이어서 그게 좋았습니다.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그 방법을 물어본 질문이 기억에 남는데, 저도 왜냐면 순장하면서 순모임하면서 기도를 항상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목사님들의 답을 들으면서 좀 궁금증이 그래도 풀리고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청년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삼 년생 서주현이라고 합니다. 이청이에요. 아, 사실 이때까지 수련회가 기도회가 이제 조금 짧았다, 아쉬웠다 이런 게 많았었는데 이번 수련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길게 하고 또 자기 기도 시간도 갖게 해주고 다른 지체들한테도 기도할 수 있게 그런 시간을 좀 여유롭게 줬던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팀끼리 하는 그게 좀 기억에 남았는데 그냥 팀원들이 너무 유쾌한 사람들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너무 재미있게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 목사님들께서도 토크쇼 했던 것도 목사님들께서 그 얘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잘 말씀해 주신 것 같고 또 저한테도 어 다르게 생각이 와닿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저는 되게 아무렇지 않게 썼는데 사람들은 너무 진중하게 좋은 질문을 하다 보니까 내게 뽑히면 어떡하지? <laughs> 하면서 살짝 걱정이 됐는데 다행히도 안 나와서.
혹시 질문이 뭐였는지 한번.
김상규 목사님 백 미터 몇 초 나오냐고 썼는데 <laughs> 다른 사람들은 막 뭐 인생 얘기하고 뭐 이런 얘기하는데 배우자 얘기하는데 이거 나오면은 이거 뭐 갑분싸 아닌가 하면서. 배우자?
음, 배우자를 위해 관련.
배우자였던 것 같아요. 아, 사실 일 청, 이 청 나누고 사람들이 걱정이 많았을 텐데 자라나는 청년들이, 리더들이 잘 해내고 있고 목사님들하고 그 리더들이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청년부가 조금씩 안정화돼가면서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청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잘 해나갈 거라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일청 구오 년생 백현진입니다. 작년 여름 수련회는 일박 삼 일이었고 겨울은 일박 이일 수련회여서 조금 더 스케줄이 왠지 빡센 느낌이에요.
아, 빡빡하다.
네, 빡- 빡빡한 느낌이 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첫째 날 저녁 집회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이유를 좀 물어봐.
어, 이유는 가장 뜨겁게 기도를 할 수 있었던 시간이 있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기도를 잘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질문이요. 아마 첫 번째였던 것 같은데 남을 미워하지 않는 방법? 용서하는 방법. 그게 답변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같은 조였던 친구들과 그래도 전보다 대화를 조금 더 해보고 했었던 것 같아요. 올해 임원들 되게 고생 많이 할 텐데 일 년 동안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게 하고 저희도 다 같이 임원들을 위해서 기도해서 잘 따를 수 있게 기도하고 다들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너무 좋아요.
네.
이제 밥 먹으러 가세요.
네.
걸어두고 있음 반반 하나 줘봐라. 죽인다. 좋은 날씨네. 아니 여기는 뭐해? 아니 단순해. 아니 가소래. 아니 여기요. 실패하면 가면 성공하면 행복 아닙니까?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보내 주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간단한 자기소개.
내 평생 주님.
아니, 거기에 돈 바로 하라는 소리였어.